돌아왔고요.
좀 따라 조심해.
자, 내릴게요. 내렸고요.
뭐야? 뭐 이래요? 에? 뭐였어요?
아이고 아이고 할머니 죽을 뻔했어.
할머니 넘어져가지고
안 했어. 도원아, 저거 봐.
먼저 가야죠.
아, 저거 할머니 도망가.
오늘 저 벌레 많은 벌레도 찍을 거예요.
뭐 댕기셨어요?
뭐 산책? 어? 말하자마자 벌레 나왔노?
들어가자.
내가 좋아하는 벌레인데.
도원 이거 안 탈 거야? 킥보드?
제가 좋아하는 벌레예요. 요즘 많이 나오는 벌레라. 요즘에 많이 나오는 벌레가 얘고요. 저희 3번 봤어요. 원래 저 벌레 한 마리씩밖에 안 나오길래 종을 얘는 데리고 가는 걸로 할게요. 얘 손 나왔다! 얘 떨어졌어! 잠깐만. 제 손에 가두고 있어요, 제가 지금. 조금 간지럽긴 한데 말이죠. It's you and taco, one sky, taco, your mama's sky, you are sky, she's coming, she's saying taco, 타타. 평화로운 우리 집 영상 엄마가 지우래요. 오늘 지웠고요. 타코 노래 제가 가장 거의 좋아하는 노래고요. 제가 환생을 잘해요. 자, 2탄 이고요. 가가지고 노는 영상 찍도록 할게요.